할렐루야. 오늘 이 특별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일기를 보면은 언제 여름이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지난 여름에 그렇게 무덥고 뜨거웠는데 생각이 나지 않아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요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지난 여름 뜨거웠던 걸 내내 기억하면서 이 좋은 가을날을 버린다는 건 참 바보스러운 일이죠. 우리 삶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축복이 오면 과거가 생각나지 않게 돼요. 내가 얼마나 고생했고, 내가 얼마나 실패했고, 내가 얼마나 절망했는지 생각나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의 기쁨이 그렇습니다. 구원의 기쁨이 이와 같아요. 그래서 노아가 물심판에서 살아남았을 때 그 살아남은 자의 슬픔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산 사람도 살아남았겠지만 그런 혹독한 심판에서 살아남은 어쩌면 그 기쁨보다 슬픔에 잠식됐을 수 있는데 노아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구원받은 기쁨이 더 컸기 때문에 불행을 덮고도 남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봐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키려고 마지막 재앙을 내리셔요. 그럴 때 그들은 모세의 명령을 따라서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를 문인방과 문설주에 바르고 그 피를 본 천사는 재앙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던 애굽 백성 모든 사람들에게는 첨단 맛배를 죽는 죽음에 이르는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애굽 백성들이 똑같은 한 하늘 아래에서 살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을 경험하고 애굽 백성들은 심판을 만나게 된 겁니다. 이럴 때 하나님의 자비가 눈곱만큼도 없는 것 같은데 왜 그렇습니까? 왜 애굽 백성들은 똑같은 생명이고 똑같은 시대를 살고 똑같은 조건, 아니면 어쩌면 더 고귀한 그런 삶을 살았을지도 모르는데 왜 그들에겐 눈곱만큼의 자비가 없습니까?
그것은 애굽 백성들이 싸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과 싸운 것도 아니고 재앙과 싸운 것도 아니고 하나님과 싸웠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싸웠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비를 그들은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면 29절 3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29절 30절 읽어보겠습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아멘. 이처럼 세상에 심판이 임하게 되면 하나님 말고는 어떤 방법도 수단도 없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장 절대절명의 순간에 하나님의 구원을 믿고 모세의 말대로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문인방과 문설주에 바르게 될 때 출애굽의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이와 같이 우리 인생도 밤이 올 때가 있어요. 요즘에 경기가 널뛰듯하고 여러 가지 조짐이 불안합니다. 남북과의 관계도 그렇고 국제 간의 관계의 질서도 여러 가지 평안치가 못합니다. 전쟁의 소리가 이곳저곳에서 그칠 줄 모르고 평화가 언제 이 인류를 그렇게 안착시키려나 기대하지만 그 기대를 무색하게 합니다. 우리 인생도 그래요. 오르락 내리락 하는 밤이 옵니다. 그럴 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위기가 기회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무시하고 신뢰하지 않았던 이 애굽 백성들은 피할 길이 없습니다. 요즘 계속해서 언젠가부터 10년도 더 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자살공화국이잖아요. 작년 한 해도 13,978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루 35명이 목숨을 버려요. 어떤 사람은 떨어져 죽고, 어떤 사람은 목매서 죽고, 어떤 사람은 약을 먹고 죽고, 물에 빠져 죽고, 별의별 죽는 양태도 여러 가지. 그렇게 장래가 촉망되는 사람들, 잘생긴 배우들, 노래 잘하는 가수, 유명 스타들 말이죠. 스펙도 좋고 그런 사람들이 유명을 달리해요. 생각을 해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없이 살면 인생의 밤이 오면 피할 길이 없어요. 죽음이 아니고는 방법이 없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살아계신 하나님 믿고 문설주에 어린 양 피를 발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캄캄한 밤이 오고 재앙의 밤이 오고 위기가 와도 오히려 그들은 위기와 재앙이 그들의 구원이 되고 축복이 됩니다. 창세기 35장에 보면 야곱의 가정이 그랬잖아요. 그들이 세겜 땅에서 딸 디나로 인해서 환난의 밤이 찾아옵니다. 한 번도 생각지도 못하고 꿈에도 상상해보지 못한 엄청난 환난이 야곱의 가정을 훑고 지나갑니다. 그럴 때 야곱은 두 가지 자세를 취하죠. 첫 번째는 과거를 청산합니다. 이전의 삶, 지금까지 있었던 삶을 완전히 하나님 앞에 자신을 부인하고 모든 버릴 건 버리고 취할 건 취하면서 하나님 붙잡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님 말씀대로 베델로 올라갑니다. 그럴 때 이 야곱의 인생과 그 가문이 방향이 바뀌고 위기가 복이 됩니다. 오늘도 우리도 그렇습니다. 삶이 불안과 위기의 연속일 때 우리가 끊임없는 도전에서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 없는 사람들은 이래도 잠을 못 자고 저래도 잠을 못 잡니다. 신경안정제를 먹고 수면제를 먹고 주사를 맞아야 겨우 잠을 이룹니다. 이래도 불안하고 저래도 불안합니다. 평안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의 생명의 문이요 구원의 길이요 삶의 능력인 줄 믿기에 끝까지 우리 주님 의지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게 될 때 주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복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가을이 왔습니다. 추수 때가 왔습니다. 이 세상이 그렇게 오지 않을 것 같은 이 뜨거운 여름이 지나고 결국 가을이 오듯이 말이죠. 여러분들께서도 이 새벽에 심은 대로 거두고 뿌린 대로 거두는 줄 믿으시고 주님 믿고 부르짖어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시고 또 주님 주신 그 은혜로 오늘 이 하루도 사시고 이 3일 동안 특새기간 동안에 부르짖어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을 넘치고도 남는 그런 축복으로 역사한 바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